꿰뚫어주지.
안녕한 사 하늘의 이치를 진군한다.
내가 모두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펼쳐져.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
구름이 숨고
총 공격을 시작.
회수. 마무리. 작업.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일어나라.
이깟 상처 따위. 꿰뚫어주지. 일을 망치는 늘 당신.
바람을 타고
잡았다. 회수. 얽혀들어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내가 모두 앞을 조심해. 그냥 뭐 결국은
난공이다. 이게 하늘의 이치.
총 공격을 시작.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펼쳐져라.
하늘의 이치를 진군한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바람을 타고 구름
마무리. 작업 끝. 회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이깟 상처 따위. 힘내요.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펼쳐져라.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내가 모두
자유롭게.
하, 기각한다. 이곳에서 떠올라라. 펼쳐져라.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일어나라.
회수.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응? 꿰뚫어주지.
바람을 타고
자, 불타올라라!
회수. 헛! 휙! 잡았다.
나의 환상. 하늘이 만물을 움직인다.
내가
일어나라. 낙엽이 지는 게
기각한.
이게 하늘의 이치.
총 공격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하늘의 이치. 이곳으로 오셔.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꿰뚫어주지.
아프다고 울지 마.
바람을 타고
어떤 수가 나오려나?
계속해. 펼쳐져라. 이곳으로 떨어져. 꿰뚫어주지.
일어나라.
잡았다. 얽혀들어라.
총 공격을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괜히 모험단 출발!